자, 여러분들 일단 오늘 크나큰 패치가 끝났고 들어왔는데 일단 레벨 달성 이벤트 싹 다 열렸네요. 드디어 바람 2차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장비각성. 아니 장비각성 어디서 해 형님들? 성장에서 하나? 여기 있네. 네, 아래 봅시다. 아, 경험치를 100%를 채워야지. 미확인 각성석이 필요하네. 각성을 성공하더라도 강화 수치와 각인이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야, 14만을 채워야 돼? 각성석을 어디서 구하지? 아니 태성이 형 감 없으세요? 아니 돈 벌기 싫어. 바로 각성석 이거 팔아야지 현금으로. 환수 마일리지 있다는데? 어? 야 대박. 무한으로 살 수 있냐? 그러지. 그러면 야 잠깐만, 나 바로 각성 되잖아. 30만 마일리지 있으면 되네. 장비 각성 바로 할까? 5천이 확정적으로 증가하는데 내가 14만 4천이 필요하니까 됐어! 야 바로 각성 대박. 아니 뭐야. <laughs> 야 무기각성 진성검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일단 무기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무기각성을 하면 성능 수준이 올라가잖아. 350에서 380으로. 그럼 복구하기가 힘들지 않아? 내가 지금 터져 있거든 무기가. 이거 업그레이드한 다음에 13강도 노리려면 차라리 지금 복구를 한번 하는 게, 아이 70%면 당연히 되지. 바꿔 없다 씨. 그렇지 돼야지. 그래. 자 됐어. 가자. 강화가 또 유지가 된다 했는데 나 이거 졸라 많거든. 안정제나 촉진제 그냥 다 발라버릴까? 13부터 뛰어버릴까 형님들? 그 다음에 13 딱 찍고 깔끔하게 딱 각성까지. 어때요 여러분들? 각성하고 강화? 오케이, 각성하고 강화한다. 우주 최초 진성검 바로 갑니다. 이야! 와 개간지. 15% 13 뛰어버려! 가자! 딱!
Nope.
이트! 신이시여 태성이 형! 15% 가자!
Nope.
그렇지! 14! 아! 이게 또 13이 아니고 12에 머무르네. 아, 나 또 열받네. 아, 13 가야지. 아, 1강만 더 붙어라, 제발. 태성이 형 가자! 갑니다! 신이시여! 제발! 12% 한 방에 가자!
Nope.
아우! 자, 1트 실패. 2트! 제발! 태성이 형 믿습니다. 12% 기적을! 그렇지! 나이다! 가마! 바로 2트 만에 12에서 14까지 진성검 14강 나이다! 미쳤어! 쩔어버렸어! 7%인데? 와, 피지원 또 올라가네. 65 또 올라가? 와, 15강 너무 찍고 싶다 진짜. 야, 근데 7%는 개빡세. 남자 받고 있냐? 가자! 기적이 찾아온다면 7%로도 충분합니다. 100번 중에 7번. 아, 제발 진짜 16 갑니다. 제발 빛나라!
Nope.
뜨겠냐 이게 이 새끼야. 7%인데. 하지만 14로 마무리. 태성이 형 나이라. 우! 쩔어버렸어. 전투력 418만. 무기 유형 보자. 오호 씨! 진성검 14강을 띄워주면서 형님들. 자, 옵션. 와! 존나 좋긴 좋네. 각인까지 새로 해버리자. 이렇게 두 개. 어때 형들? 제발 대박. 제발! 세 번 더 할 수 있네. 제발. 제발. 오케이, 위력! 위력 방관 not bad. 오케이, 위력 19. 자, 일단 not bad 떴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 형님들 무기 강화하고 무기까지 딱 맞췄습니다.